안녕하세요. 대구 블루나인오토가스 박만규입니다. 아, 오늘 엘피지 개조한 차량은 신형 제네시스 디에이치 이천십육 년식이에요. 어, 이 더운 여름날 혼자 있는데 왜 마스크를 끼고 있느냐? 아, 저도 미치겠어요. 더워서 지금. 어, 어제 임플란트 수술하고 앞니빨이 네 개나 뺐어요. 네 개. 네 개나 빼가지고 보기도 흉하고 못생긴 얼굴도 가려주고. <laughs> 아유, 어제 저녁에 고생 많이 했어요. 아유, 아파서 잠을 못 잤어요. 자, 오늘 개조한 신형 제네시스 디에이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신형 제네시스 처음 나왔을 적에는 제가 이 라지에타 그릴을 굉장히 싫어했어요. 무 자른 듯이 툭 잘라놓은 라지에타 그릴. 아, 근데 이 사람이 익숙해지면 괜찮다고. 요게 또 효자 차종이 돼 있어요. 엘피지 개조 업계에서는 제네시스 디에이치를 가장 엘피지 개조를 많이 해요. CNG 개조할 때도 그랬고. 그래서 보기 싫지 않아요. 이제 너무 예뻐요. 예쁜 놈이에요 지금은. <laughs> 동영상 찍으면서 어, 유튜브 시작하면서 아, 이 남바 자막 처리하는 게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새로 제가 제작을 했어요. 이렇게 예쁘죠? <laughs> 제네시스 블랙 깜장색. 관리하기는 힘든데 닦아 놓으면은 굉장히 보기는 좋죠. 저도 승용차는 무조건 검정색이다 그렇게 고집하고 살았는데 십오 년 동안 까만색 차만 탔어요. 아이고, 막 저 같은 경우에 워낙 차를 닦는 걸 좋아하니까 닦는데 너무 힘이 들더라고. 이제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닦기도 싫고 차에 먼지 묻어도 그냥 다니고, 얼마 전부터 한 사 년? 사, 오 년 전부터 까만색 차를 안 사요. 사 년 만에 벌써 차를 한 세 대, 네 대 정도 바꿨는데 까만색 차 아니에요. 이제는 전부 다 먼지 묻어도 표시 안 나는 그런 차만 이제 사요. <laughs> 신형 제네시스 엘피지 개조된 엔진룸입니다. 정면에 보시면은 엘피지 인젝터가 붙어 있어요. 기체의 엘피지를 엔진으로 연료를 공급하는 장치예요. 내구성은 보통 얘가 한 삼십만 킬로 갑니다. 삼십만 킬로면은 내구성이 상당히 좋은 거죠. 인젝터 옆에는 가스 필터, 엘피지 필터예요. 필터는 오만 킬로에 한 번씩 교환해 주시면 됩니다. 오만 킬로. 그 옆에는 엘피지 기화기입니다. 엘피지 기화기는 수명이 보통 십오만에서 이십만 킬로 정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엘피지 탱크는 칠십육 리터 도넛 탱크를 넣어 놓았어요. 요즘은 전부 다 도넛형 탱크죠. 일반 실린더형 탱크는 지금 생산이 되지 않습니다. 엘피지 탱크는 칠십육 리터라고 해서 백 퍼센트 채울 수 없어요. 도넛 탱크는 탱크 용량의 팔십 퍼센트만 충전이 가능합니다. 팔십 퍼센트가 되면은 멀티밸브에서 자동으로 가스를 차단시키는 장치가 있습니다. 팔십 퍼센트 이상 들어가지 않습니다. 칠십육 리터 탱크 가득 채우면 육십 리터 들어가고, 평상시에 충전할 적에는 한 십 리터 정도 남은 상태에서 충전을 하니까 오십 리터 정도 충전될 거예요. 사십오에서 오십 리터, 오십 리터 충전하시면은 제네시스 디에이치 고속도로 정속 주행하시면은 오백 킬로미터 정도는 주행이 가능합니다. 연비가 엄청 잘 나오죠. 중간에 보시면은 여기 멀티밸브하고 가스 게이지, 멀티밸브에 가스 충전구 배관하고 엔진으로 가는 배관이 연결되어 있어요. 자, 엘피지를 개조했어도 트렁크 공간은 그대로 사용 다 가능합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시동을 걸면은 시동은 항상 휘발유로 걸립니다. 빨간불 P, P는 휘발유입니다. G는 깜빡깜빡 대기 상태고요. 알피엠 천백 올라가면은 자동으로 가스로 전환이 됩니다. 알피엠 천백. 네, 가스로 전환되었어요. 위에 삼십오라는 숫자는 가스의 양입니다. 현재 엘피지 탱크에 엘피지가 삼십오 퍼센트 충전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다시 시동 끄고,
창문이 열렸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예, 시동 다시 걸었어요. 시동은 항상 휘발유로 걸립니다. 휘발유로 걸리고 설정 온도가 되면 자동으로 가스로 전환이 됩니다. 가스 전환되었죠? 가스가 소진되면은 자동으로 휘발유로 전환이 됩니다. 이렇게 P, G는 안 깜빡거리고 P에 불이 하나만 와 있으면은 휘발유 전용 모드입니다. 이때는 휘발유만 작동합니다. 가스로 전환되지 않습니다. 다시 가스로 전환하시고 싶으시면 클릭 버튼 일 초 눌러주시면 G가 깜빡깜빡 가스 대기 상태입니다. 알피엠 천백, 네, 가스로 전환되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시운전 한 번 더 해보고 출고해야겠습니다. 자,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